안녕하세요, 범훈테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샤오신패드 순정롬에서 업데이트를 막는 방법입니다. 필요한 것은 피씨, 피씨와 태블릿을 연결할 케이블입니다. 시작 전 더보기란의 링크와 명령어를 미리 복사해서 메모장이나 스티커 메모에 붙여넣기 해두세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컴퓨터에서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어주세요. 공유한 링크를 선택, 복사, 주소창에 붙여넣기 후 이동. 에스디케이 도구 다운로드 페이지에 접속됩니다. 아래로 이동 후 윈도우용 에스디케이 플랫폼 도구 다운로드 클릭. 팝업 창이 뜹니다. 아래로 이동. 약간 동의 후 다운로드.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다운로드 폴더로 이동. 다운로드한 파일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후 압축 풀기, 경로 복사 후 명령어 첫 번째 줄 붙여넣기 칸에 붙여넣기, 압축 풀기 클릭. 태블릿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직 연결은 하지 마시고요. 설정 또는 Settings 아래로 태블릿 정보 또는 About Tablet, 소프트웨어 버전 일곱 번 터치, 개발자 또는 Developer 메시지 확인 후 일반 설정 또는 General Settings로 이동. 하단 개발자 옵션 터치, 유에스비 디버깅 켬, 팝업창 OK 선택. 이제 태블릿과 컴퓨터를 연결합니다. 디버깅 허용 팝업창이 뜨는데요. 항상 허용에 체크해 주시고 허용 터치. 이제 컴퓨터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단 윈도우 버튼 클릭, 키보드로 C, M, D 입력, 명령 프롬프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클릭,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허용할 것인지 팝업창이 뜨면 승인해 주시고요. 명령어를 한 줄씩 차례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계속 입력. 세 번째 명령어 입력 시 Success 메시지가 뜨면 정상 적용된 것입니다. 네 번째 명령어도 잊지 말고 꼭 넣어주세요. 이제 업데이트가 완전 차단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